개국의 18개 도시와 자매 우호 결연을 맺고 활발한 국제교류 및
올해 세계 아티스트 교류전은 그 2회째로 알고 있는데요. 진심으로 다시 한번 축하를 드리겠습니다.
Gosaek Newseum, 수원국제교류센터, 경기일보, 그리고 마지막으로 수원시 국제자매도시 대상 참여국 작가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자매도시에 있는 도시의 작가분들하고 내년에는 직접 만나서 서로 교류하는 그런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Mexico, Erika Hernandez, in charge of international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인도네시아에서 세 번째 하고 있습니다.
I want to thank
이 워가프 행사에 와주겠다고 해서 to the audiences and
비대면으로 이루어진다 할지라도 우리 전 세계 그리고
하는 이유는 바로 이 두 가지가 인간 굉장히 젊은 층이 많은 도시로 한 그러니까 인도네시아 중에서도
작가로서 진심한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2020 워가프 2회 그 일정들이 마무리가 되어가고 있는데요.
1, 2, 3.
어떤 상황에서라도 우리는 답을 찾을 것이며 그리고 다음 단계로 나아갈 것입니다. 더 발전된 워가프를 위하여 화이팅!
워가프는 전 세계 예술인들을 한 곳으로 만나는 그날까지 화이팅 하겠습니다.
워가프 2회 변화의 숨결 화이팅!
워가프는 수원시 유튜브 채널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2021년 워가프는 지천으로 돌아옵니다.